우리가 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예의주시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뭐 내일 비트코인이 삼십 케이를 가냐 이십팔 케이를 가냐 어떤 이런 단기적인 부분이 아니라 정말 본질적으로 우리가 왜 이 시기, 특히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집중하고 예의주시해야 되는지 그런 어떤 crypto 투자에 정말 정말 중요한 그 내러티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 이 블랙록을 필두로 여러 미국의 대형 전통 기관들이 다 일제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했다. 근데 그 이티에프 신청의 첫 번째 데드라인이 언제냐? 구월 초입니다. 근데 칠월 말부터 어떤 움직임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구월 일일에 첫 데드라인이고 만약에 여기서 바로 승인이 안 난다라고 해서 파이널 데드라인까지 간다라고 해도 그 시기가 내년 삼월, 그러니까 내년 일 분기 안에는 최종적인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이고, 여기서 아직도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된다 안 된다를 논하신다 라는 것은 조금 더 깊게 공부를 하시고 시장의 흐름에 대한 공부를 하셔야 되고, 지금은 되냐 안 되냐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되느냐, 바로 첫 번째 데드라인부터 되느냐 아니면 마지막까지 끌고 가서 내년 일 분기에 되느냐, 이 싸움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사실, 이 블랙록이라는 이 집단에 대해서 조금 제가 오늘 자세하게 좀 말씀드리자면 총 관리 자산이 구조 천억 달러, 그러니까 일경이 넘는 글로벌 일 위 자산 운용사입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블랙록이 현재까지 출시 승인을 신청한 오백칠십육 건 중에 오백칠십오 건이 에스이씨에서 통과됐다. 그러니까 이 블랙록이 이티에프를 출시한 거 중에 반려를 당한 거 이천십사 년에 한 건을 제외하고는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다. 물론 일 퍼센트 미만의 확률로 반려를 당할 수도 있다. 하지만 적어도 파이널 데드라인 내년 삼월까지 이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구십구 퍼센트다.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 이 블랙록이라는 집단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전 세계 시총 일 위 기업이 어딥니까? 여러분 잘 쓰시는 아이폰, 에어팟, 맥북 많이 쓰시지 않습니까? 애플, 전 세계 일 위 기업의 애플의 대주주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마이크로소프트, 여러분들이 쓰시는 윈도우, 인터넷 등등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대 주주, 최대 주주가 블랙록이다. 전 세계의 세력이라고 불리고 전 세계로 움직이는 기업들의 최대 주인, 그런 사람들이 에스이씨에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한 것이고, 또 하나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 큰형님격인 블랙록이 움직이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피델리티, 위즈덤트리, 반에크, 캐시우드, 인베스코까지 현물 이티에프 재신청에 합류했다. 일정을 보시면 이 블랙록은 최초의 이티에프를 신청한 게 유월 십오일이었다. 근데 다른 기관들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 년부터 계속 시도를 했지만 다 반려를 당했다. 근데 블랙록이 딱 신청하고 나니까 posted date, 다음 신청일이 일제히 블랙록 신청 이후에 현물 이티에프를 재신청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이 큰형님이 움직였다라는 거는 아무 생각도 없이 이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가 움직인 것이 아니고, 더 자세한 사실, 이 블랙록의 씨이오인 래리 핑크는 민주당의 엄청난 기부자이자 지지자입니다. 현재 지금 민주당의 바이든 정부, 그리고 바이든이 직접 임명한 SEC 위원장 누굽니까? 문어 대가리 게리겐슬러. 근데 그런 민주당의 엄청난 후원과 지지자를 하고 있는 게 지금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고, 그리고 더 재밌는 사실, 바이든 정부에는 블랙록 출신 인사들이 경제를 대거 담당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코로나 당시에 미국 연준이 시장 붕괴를 막기 위해 채권 매수를 발표했을 때도 연준의 채권을 대량 매입을 대행했을 정도로 미국 정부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점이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힘을 싣고 있고, 블랙록의 창업자이자 아까도 말씀드렸던 래리 핑크가 민주당 내에 막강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인사다. 그리고 민주당인 바이든이 직접 임명한 게리 겐슬러가 블랙록의 현물 이티에프를 심사를 하는데, 아까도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금까지 블랙록은 오백칠십육 건 중에 오백칠십오 건이 에스이씨에서 통과됐다. 여기까지만 들으셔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승인이 되냐 안 되냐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되느냐의 문제고, 저는 블랙록이 그냥 단순히 아무 생각 없이 왜 이 시기에, 왜 이렇게 하반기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했을까? 그들은 이미 다 계획을 하고 있었다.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이디엑스엠, 이 월가 전통 금융 세력들이 정식으로 출범한 기관 전문 crypto 거래소인 이디엑스엠에서 최근 트레이딩 솔루션 탈로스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조금 더 기관들과의 거래, 은행들과의 거래를 원활하게 하겠다라는 어떤 파트너십을 맺었고, 그 이후에 미국의 디지털 자산 거래소 이디엑스엠 수탁 기관을 앵커리지 디지털로 선택을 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 이 앵커리지 디지털이 어떤 회사냐라고 하면 이천이십삼 년 현재 연방 정부에서 공인된 유일한 암호화폐 은행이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공인한 유일한 crypto 은행이다. 이런 데에다가 이제 이 월가의 거래소가 직접 자신들이 비트코인을 보관하고 수탁하는 게 아니라 제삼자 수탁 기관으로 앵커리지 디지털을 선택했는데, 제가 왜 이 얘기를 말씀드리냐. 지금까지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왜 거부했습니까? 거부 사유를 크게 딱 두 가지로 축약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가격 조작과 가치평가의 어려움. 이 어려움 왜 생깁니까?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는, 정말 우리가 안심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거래소가 부족했다. 그러니까 지금 바이낸스 두들겨 패면서 이런 식으로 월가기관 거래소 이디엑스엠 출범하면서, 그래, 미국의 월가기관 전통 금융기관이 거래소 내가지고 하면은 투자자 보호 가능하고 가격 조작 같은 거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월가기관 거래소로 해결했고, 두 번째, 고객 자산의 안전한 보관 문제 어떻게 됐습니까? 이 앵커리지 디지털 같은 연방 정부, 미국 정부에서 공인된 거래소에 비트코인 수탁한다라고 하면 고객 자산의 안전한 보관 문제도 해결된다. 이 두 가지가 모두 해결된다라고 하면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소름 돋고 재밌는 사실, 과거에도 이 블랙록 이전에 많은 미국의 기관들이 SEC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에스이씨가 이백사십 일의 기한을 꽉 채운 뒤 거절 의견을 줬는데 이번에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했을 때 매우 빠른 피드백을 전달했다. 과거에 추상적인 이유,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거절했던 이전과는 달리 부적절한 의견에 대한 이유를 구체적으로 찝어서 보완할 수 있게 답안지를 블랙록한테 건네줬습니다. 그래서 에스이씨가 이렇게 친절하게 누락된 것을 지적해준 거는 지금까지랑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고, 승인해줄 마음이 없다면 이거 이거 보완해서 다시 와, 그럼 한번 생각해볼게라는 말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당연한 부분입니다. 근데 과거에 별다른 피드백도 없이 거절 의견을 냈던 에스이씨가 이번에 신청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구체적인 피드백 뭐 줬습니까? 감시 공유계약 파트너 정확하게 명시해서 가지고 와 라는 거 뭡니까? 블랙록이랑 에스이씨가 지금 쇼를 하고 있는 것이고, SEC 게리 겐슬러는 지금 꼭두각시 역할 앞에서 기존에 계속 비트코인 현물 ETF 말도 안 되는 이유로 거절했다가 갑자기 받아주면 이상하니까 그래도 트집이라도 하나 잡고 명분이라도 제시하면서 이거 이거 수정해오면 우리가 허락해줄게 답안지 주고, 블랙록은 그 답안지 그대로 고쳐가지고 다시 신청하는 모습. 그리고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해서 다시 수정해서 제출했던 기한이 언제였습니까? 유월 이십구일. 근데 굉장히 재미있는 사실, 갑자기 칠월 들어서 미국의 정치권에서도 이런 crypto 관련 규제 법안들이 지금 계속 통과하고 있다. 물론 상원까지 가서 최종 법안이 통과된다라는 것은 가봐야 아는 부분이겠지만 이런 움직임들은 굉장히 고무적이라는 겁니다. 가상자산 씨에프티씨가 상품으로 규제하는 법안을 통과했고 이때가 칠월 이십칠일, 그 다음에 칠월 이십팔일 날 미국에서 계속 규제하고 위험하다고 욕했던 스테이블 코인 규제안까지 하원을 또 통과했고, 그 다음날 이십구일 날은 하원 금융위에서 가상자산 자체 custody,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 crypto 보관에 대한 권한 보호 법안까지 줄줄이 소세지로 뭔가 기다렸다라는 듯이 이런 식으로 하원의 법안을 통과했다. 여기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상원은 하원과 다르게 민주당 의원들이 더 많다. 그렇기 때문에 대다수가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이런 하원에서 통과된 법안을 거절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블랙록의 수장 래리 핑크가 민주당 내에 굉장히 막강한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고 엄청난 돈을 후원한 사람인 만큼 민주당과도 어느 정도 이런 유착관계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바이든 정부와 SEC 게리 겐슬러와 어느 정도 이야기가 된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의심이 가는 부분은 리또속 리또속이라고 하면서 이 년이 넘어서도 최종 판결이 나지 않았던 그 리플 소송이 왜 하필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하고 나서, 물론 이것은 우연의 일치일 수 있지만 왜 토레스 판사가 미국 법원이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리플과 SEC 소송에서 XRP 일부 승소를 왜 이 시기에 들어줬을까? 마치 뭔가 짜여진 각본처럼 하나하나 착착착착 그들이 의도하는 대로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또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비트코인의 현물 거래량이 삼십 개월 내 최저. 지금 유월부터 계속 박스권 움직임 보이고 비트코인 줄줄 흘러내리면서 또 개미들 지치게 하고 개미들 지금 다 떠나가고 유동성 메마르게 해놓고 뭐하고 있습니까? 기관들은 여러분들처럼 오늘 사가지고 비트코인 레버리지 이십 배 삼십 배에서 한 시간 뒤에 팔고 세 시간 뒤에 팔고 그런 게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보고 가져간다. 근데 장기 홀더의 공급량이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이 장기적으로 홀딩하는 그 주체는 누구일까? 그들은 왜 비트코인 가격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모아갈까? 이 부분에 대한 의도를 해석한다면 여러분들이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또한 지금 이런 식으로 유동성이 메말라 가는데 왜 갑자기 갈색 고래들은 갑자기 매수세에 동참했으며 두 번째 고래인 보라 고래들까지 매수세에 동참을 했을까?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 개미들과 반대로만 해도 돈을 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그냥 단순히 제 뇌피셜에서 나온 그런 음모론이 아니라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도 얘기했던 것처럼 미국의 가장 많은 공격을 받고 가장 규제를 많이 받는 거래소가 어딥니까? 바로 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 근데 그 바이낸스의 씨이오인 창펑자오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뭡니까? They want to buy cheap. 그들은 싸게 사기를 원한다. 과연 그들이 누굴까? 그들이 누굴까? 왜 그들은 이렇게 유월 말부터 일제히 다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재신청했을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본다라고 하면 오늘 내일 비트코인이 오르고 내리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장기적인 방향성이 어디로 가는지, 결국에 이 비트코인 흐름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로 정해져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나오실 거고, 이런 잔바람, 잔파동에 흔들리지 않는 강한 투자의 코어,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투자의 내러티브를 만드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내용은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의 투자 중심에 꽉 형성을 해두고 시장을 유연하게 대응하면서 그렇게 성공적인 투자 앞으로도 계속 구축하고 건설해서 이어나가시면 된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됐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누르셔서 앞으로도 이런 crypto에 관한 투자 인사이트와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알짜배기 정보들 제가 꾹꾹 눌러 담아서 유튜브 채널과 커뮤니티에 계속해서 공유 드릴 거니까 최대한 잘 활용을 하시고, 그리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단기적인 실시간 대응 필요하다 하시면 비트캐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저희 팀 텔레그램 링크 활짝 열어놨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단기적인 시장 대응과 실시간 투자 전략까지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활용하셔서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